세간에서는 이기고 지는 승부가 있어 진정한 행복이 없다. 이겼다고 해서 완전하게 이긴 것이 아니다. 졌다고 해서 완전하게 진 것이 아니다. 승리와 패배는 마음이 경험하는 한순간의 느낌이다. 조건에 따라 이기고 지는 것이 연속된다. 이기고 지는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. 내가 있어서 승패를 소유하지 못한다. 이기고 지는 것을 소유하는 자아가 없다. 이겼다고 해서 내가 이긴 것이 아니고 졌다고 해서 내가 진 것이 아니다. 출세간에서는 이기고 지는 것이 없어 삶이 평화롭다. 인생의 행복은 승부에 있지 않다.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기에게 주어진 삶에 충실할 때 참다운 행복을 누린다.